겠죠 뭐. 좆됐죠? 거봐, 저렇게 깝치니까 죽는 거야. 어! 아, 좋지 않아. 좋지 않아 뭔가. 아, 때리고 바로 도망갔어야 되는데. 아. 으아, 으아, 으아! 오. 살았죠? 핑계는 하나같이 기막히도. 형이 째, 지렁이 젤리 때문에 그래. 어허, 호이차 봤어? 사륜안. 쉽네요. 이지게임. 봤어? 사륜안. 띵. 아, 피했는데. 형이 젤리 먹고 있어서 진 거죠? 안 그랬으면 바로 깼죠? 게임 너무 쉽네. 그쵸? 쉽잖아요. 봤어요? 형이 젤리만 안 먹었으면 이겼다니까 이거. 응? 자, 여기서 또 뭔가 하나 있다. 거봐. 여기 가시 있죠? 이런 거 너무 뻔해요. 갑자기 배경음악이 좀 달라졌어요. 거미가 나오나? 뭐야, 또 거미야 얘? 아닌가? 얘는 거미 아닌 것 같은데? 뭐야? 응? 자, 올라갈 때? 지금이니? 이 새끼가! 나도 할래. 엉, 엉. 됐어요. 왔어요. 다시 가지고 또 던지지 않겠지 설마. 또 던지면 나쁜 놈. 이거는 피할 수 있죠? 저 자식이. 제가 젤리만 안 먹었으면 이거 원투로 깼어요 제가.
지랄하고 자빠졌네.
봐봐, 그 깝치냐 죽은 거야. 아이고, 또 뭔가 준비하고 계시네 저쪽. 또 뭘 준비하고 계실까? 천천히 구경 좀 합시다.
A few moments later.
덫을 설치해놨죠? 아, 뭐야. 아, 하나 피했는데. 와, 너무하네. 지금 뭐하는 새끼들이야 저거.
자, 이 패턴을 제가 파악해 보겠습니다. 쉽죠? 그럼 이게 줄이 생길 거예요. 올라가 주시고요. 이거 설치한 새끼 주, 어, 족치로 가겠습니다, 제가. 이거는 뭐 당연히 밀어주는 거겠죠, 뭐. 좆됐죠? 거봐, 저렇게 깝치니까 죽은 거야. 어! 다시 밀게요. 여기서 점프! 안돼! 병신아! 그렇지! 거미 쫓아온다. 쫓아온다. 야, 이거 젤리만 안 먹었으면 이제 거미 족밥이었지 벌써. 좆됐죠? 이거 밀었어야 됐는데. 아, 아, 지렛대의 원리. 아, 늦었죠. 아, 지렛대의 원리였는데. 아, 형 같은 뇌지컬인 사람들은 딱 당하고 나서 알아요. 아, 이게 그거였구나 라는 걸. 자, 지렛대의 원리. 자, 갑니다. 자, 여기서 맨 끝에서 대기하고 있을게요. 아니네? 아, 좀 더 앞으로 갈 수 있었구나. 아니, 씨발, 지렛대의 원리 아니야? 좀 더 세게 치게 하는 거야. 이게 좀 약해서 그래, 내가 봤을 때. 파워가 좀 약해. 잉, 그냥 갈 수 있네요. 그냥 갈 수 있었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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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응, 멍청한 거미. 오! 오! 그렇죠. 왠지 느낌이 쎄하죠? 그렇죠. 뇌지컬. 뇌지컬. 게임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님들.